반갑습니다. 주식콜센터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선배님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가 이틀 연속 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 삼성전자가 갈 길이 멀지만, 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선배님들, 자, 우리 화이팅! 자, 우리 화이팅 하시죠. 자, 우리 삼성전자가요. 자, 이제 상승 국면으로 지금 발돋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선배님들, 자, 오늘 주말 가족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자, 주식콜센터 지금부터 우리 삼성전자 관련해서 자, 기쁜 소식, 좋은 소식, 그 다음에 대응 관련해서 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방송 <laughs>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선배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 요즘에 날씨가 너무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감기에 좀 걸려서 주식 콜센터가 좀 목이 간질간질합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아, 감기 참 갑자기 감기에 걸려가지고. 자, 우리 선배님들 삼성전자가요. 자, 십일월 십사일 자, 사만 구천구백 원을 기록하고 나서 지금 현재 오, 오만 육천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선배님들 이제 상승 국면으로 돌아설 거예요. 자, 그러면서 자, 우리 선배님들에게 아주 큰 자, 기쁨을 안겨드릴 겁니다. 지금 전체적인 차트를 보게 되면 자, 상승 국면, 자, 우리 파동 자체가 이쁘게 자, 그려져 나가고 있고요. 자, 우리 선배님들에게 음, 주식 콜센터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자, 우리 삼성전자가 다시금 자, 육만 원대에서 자, 칠만 원대, 자, 그리고 팔만 원대, 십만 원대까지 자, 무작정 달려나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우리 주가 이제 상승과 하락 파동이 나오겠지만, 자, 우리 선배님들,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자, 주식 콜센터 기대하고 있는 게 있어요. 자, HBM4. 자, 고대 역폭 메모리. 자, HBM4. 자, 지금 언제 빨리 출시하느냐에 따라서 자, 우리의 삼성전자 주가는 자, 십만 원이 되느냐, 자, 이십만이 되느냐, 자, 이게 명운이 걸릴 거예요. 자, 그리고 선배님들, 자, 지금처럼 이렇게 힘들 때, 자, 우리 선배님들은 절대 손실 보시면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 주식 콜센터는 우리 선배님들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이에요. 자, 우리 선배님들 주식 콜센터가 삼성전자 자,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 주식 콜센터 번호 공일공 삼일칠이 번에 자, 팔칠공육 번으로요. 자, 우리 선배님들의 평단가 자, 그 다음에 매수 수량 자, 보내주시게 되면 주식 콜센터가 자, 분석해드리고요. 자, 대응 전략 우리 선배님들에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소통방 통해서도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소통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는요. 자, 핸드폰 문자 공일공 삼일칠이 번에 자, 팔칠공육 번으로 제가 문자로도 대응을 해드리도, 드리고 있어요. 자, 감기에 걸렸더니 자, 발음도 꼬이네요. 자, 우리 선배님들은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과 자, 외국인들의 <clears throat> 투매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자, 반면에 기관들이 자, 우리 삼성전자의 자, 물량을 자, 확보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았을 땐 외국인들과 기관과의 싸움으로 봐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배님들, 자, 기관이 매수하면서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은행, 연기금, 자, 그 다음에 기타 법인 삼성에서 자사주 매집 꾸준하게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선배님들, 자, 제발요. 자, 우리 선배님들, 자, 손실 보시면서 매도하지 마세요. 주식 콜센터가 대응 전략 다 준비해 왔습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 자, 우리 삼성전자로, 자, 삼성전자로 큰 수익을 보실 거예요. 얘는 엉덩이가 아주 무거운 애예요. 자, 하지만 야금야금야금 자, 상승을 할 거고요. 우리 선배님들에게 아주 큰 수익을 안겨드릴 그런 삼성전자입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오 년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일 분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자, 상승을 할 거니까 우리 선배님들 조금만 힘내주시고요. 자, 우리 선배님들에게 주식콜센터가 대응 전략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 위해서 주식콜센터가요. 자, 선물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음. 자, 우리 선배님들, 자, 십이월 음, 주식콜센터가 십이월 시초가 당일 급등주를 드릴 거예요. 자, 하루 수익률은 자, 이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제가 수익을 만들어 드릴 거고, 이 수익 금액으로 우리 삼성전자 자, 저점 매수할 거예요. 자, 보유기간은 당일 매수해서 당일 매도를 할 거예요. 당일 급등주 제가 선물 드릴 거고, 자, 우리 선배님들 공일공 삼일칠이 팔칠공육 번호로 선물, 선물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선배님들에게 시초가 자, 급등 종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초가 급등 종목으로 우리 수익 보고 자, 이 수익 금액 모아 놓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수익금을 자, 우리 삼성전자 저점 매수할 때 사용해서 평단가를 낮출 겁니다. 제가 우리 선배님들 위해서 전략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준비해 온 상태고요. 우리 선배님들 큰 수익 제가 만들어 드릴 겁니다. 제가 강남의 아파트, 강남의 건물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콜센터가 이렇게 소통방 통해서요. 자, 여덟 시 이십 분, 여덟 시 이십일 분에 자, 시초가 급등 종목을 자, 이렇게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링크드, 그 다음에 범양건영 이렇게 두 가지의 종목을 자, 제가 금요일날 장 시작 전에 추천을 드렸어요. 자, 링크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링크드. 자, 주식콜센터가 우리 선배님들에게 <clears throat> 링크드, 자, 시초가 매수해주세요. 오백오십 원에 매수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물론 핸드폰 일반 문자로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링크드. 자, 우리 선배님들이 오백오십 원에만 매수하셨어도 자, 육백팔십칠 원. 자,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금액에 매도하셨을 겁니다. 자, 주식콜센터가 링크드 분명히 오백오십 원에 매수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최저가 오백사십 원. 자, 타점 잡아드렸어요. 자, 범양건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양건영. <clears throat> 자, 범양건영도의 선배님들, 주식콜센터가 시초가 삼천삼백 원에 매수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범양건영이 자, 금요일날 오 퍼센트 상승한 금액에 종가 마감을 했어요. 자, 최저가 삼천이백육십오 원이었었고요. 자, 그러면은 삼천삼백 원이면 자, 체결이 됐겠죠? 그 다음에 최고가는 사천백구십오 원. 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시초가 급등주. 자, 그리고 최소한 우리 선배님들께서요, 삼천삼백 원에만 매수하셨어도 삼천육백칠십 원에 매도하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시초가 급등 종목 주식콜센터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주식콜센터 번호 공일공 삼일칠이 번에 자, 팔칠공육 번으로요. 자, 선물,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소통방, 자, 입장 무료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자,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핸드폰 일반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장 중간중간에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도 드리고 있어요. 자, 엑스 세라퓨틱스. 자, 이걸로도 제가 팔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요. 자, 보시면 우리 선배님들께서 자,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 자, 이렇게 주식콜센터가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선배님들 주식콜센터가 운영하는 소통방, 그 다음에 실시간 자, 문자 제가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삼성전자가요, 저는 우리 선배님들에게 큰 수익 자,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을 안겨드릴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우리 선배님들께서 대응만, 대응만 잘 하신다 그러면 무조건 우리 삼성전자는 십만 원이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선배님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드릴 겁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 위해서 주식 콜센터가 여러 가지 수익, 그 다음에 대응할 수 있는 자료와 정보도 가져왔고요. 자, 주식 콜센터가 십삼 일 날 자, 이재명 한동훈 정치 테마주 관련된 자료와 정보도 가져왔어요. 자, 이걸로도 우리 수익을 만들 거고요. 그러면서 이 수익 금액으로 자, 우리 삼성전자 저점 매수할 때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세력 매집주 삼백 퍼센트에서 칠백 퍼센트 자, 수익이 예상되고 있고요. 자, 기업 전망, 보도자료, 투자 전략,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자, 매수 매도 해주세요. 매도 전략까지 금액과 함께 주식 콜센터가 다 자료 준비해 왔고, 자, 삼성전자가요, 왜 십만 전자, 십오만 전자가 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자료와 정보도 자, 이 자료 안에 넣어놨습니다. 자, 주식 콜센터 번호 공일공 삼일칠이 번에 자, 팔칠공육 번으로 자, 선물, 선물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관련된 자료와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삼성전자 관련해서 중요한 소식 주식 콜센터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진짜야 반등하는 우리 삼성전자. <clears throat> 아이, 당연히 반등해서 그게 올라갈 겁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반등 모색. 자, 외인 공세 약화됐고요. 자사주 매집 효과 보고 있습니다. 자, 사 개월 연속 하락세 딛고 자, 십이월 상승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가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고, 자, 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앞으로의 우리 먹거리가 어떤 게 있는지, 자, 요 기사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램 시장에서 예상보다 부진한 실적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며, 자, 중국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 저가 공세와 엔비디아향 HBM3E, 자, 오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양산 공급 지연 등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자, 미국 대중국 추가 제재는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사업의 단기 악재 요인으로 적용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또 예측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저점에서 다시 상승 패턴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우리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자, 일 분기와 이 분기에는 자, 우리 HBM4 관련해서 이슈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일 분기와 자, 이 분기에는 아, 글씨 엄청 못 쓰죠. 일 분기.
자, 일 분기하고요. 자, 이 분기에는 자, 에이치비엠 자, 쓰리 이 팔 단과 자, 십이 단. 자, 이걸로 엔비디아에 납품을 할 거예요. 수주계약 발표가 있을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일 분기와 이 분기에 자, 주가가 상승 국면으로 돌아설 겁니다. 자, 우리 이제 악재는 다 끝났어요. 이제 호재와 호재만 남아져 있는 상황이고요. 자, 주식 콜센터가 집중하고 있는 거는 자, 삼성전자와 동일해요. HBM4. 저는 지금 에이치비엠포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삼성전자도 에이치비엠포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 에이치비엠포를 언제 빨리 출시하느냐에 따라서 자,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는 자, 고공행진을 할 겁니다. 자, 일 씨 디램 개발 속도 HBM4 뒤집기 한판. 자, 삼성과 협력 없다. 선거었던 TSMC. 자, 수율 관건. 자, 엔비디아 루빈 조기 대비 적기 공급 숙제다. 음. 지금 HBM4 지금 이게 매우 중요해요, 선배님들. 자, 삼성전자의 HBM4 자, 명운이 걸렸습니다. 일 씨 디램 개발 속도전. 자, 반도체 위기 극복 최대 과제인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포에 사생 결단을 걸었어요. 자, 과거 자, 불과 육 개월만 육 개월 만에 생산과 조립 검사까지 모든 공정을 끝낸 육십사 케이 자, 디램 완성 사례에서 보듯이 이번에도 자, 삼성전자의 특기인 속도전에 돌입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비엠포는요 빠르게 출시를 할 거예요. 자, 최근 삼성전자는 평택 기, 기지에 신규 라인 구축을 위한 장비 발주에 나섰고, 자, 에이치비엠포에서 활용할 일 씨 디램 제조 설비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자, 일 씨 디램은 최상위 십 나노급 공정이 적용이 되고요. 자, 기흥과 자, 화성에 흩어져 있던 기술 연구직 인력도 평택으로 쏙쏙 집결하고 있습니다. 음. 삼성전자 관계자가요. 자, 공장 설계와 품질 관리는 담당하는 엔지니어 상당수가 평택 컴퍼니로 이동해 차세대 메모리 수요에 대응할 박찰 예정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에이치비엠의 에이치비엠포가 매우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자, 삼성전자가 일 씨 디램 HBM 코어 die로 활용하고, 자, base die를 파운드리로 로직 공정을 통해 양산한다는 구상이고요. 자, 삼성이 콧대를 꺾고 경쟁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와의 협력도 불사하겠다라고 했지만 현재로선 공연불에 자, 그칠 가능성이 농후하, 농후해졌습니다. 자, 얼마 전 TSMC 창업 모리스 창업자가 자서전 출가 기자회견에서 과거 이건희 삼성 선대회장 때도 그렇고 지금도 삼성과 협력할 생각이 없다 라고 선을 그었기 때문이에요. 자, 온전히 자력으로 기술력을 입증하고 허약한 반도체 거인이란 오명을 씻어야 하는 절차, 절체절명의 상황이에요. 음. 자, 저는 대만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저쪽 어, 나라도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자, 정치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패스하겠습니다, 선배님들. 자, 우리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자, 일 에이 디램, 자, 일 비 디램 순차 활용했으나 엔비디아 품질 테스트 수차례 통과하지 못하는 등 자, 문제점이 부각되자 결국 재설계란 초강수를 둔 바 있습니다. 자, 나아가서 에이치비엠포에선 경쟁사보다 빨리 일시 공정으로 직행하며 자, 과감한 뒤집기를 시도한다라는 자, 계획입니다. 자, 빠르게 HBM4 삼성전자에서 집중하면서 자, 출시를 할 거예요. 자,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우리 선배님들 기대해 보시면 됩니다. 음. 삼성전자 피파이브 공사 재개, 자, 이르면 내년 하반기에 착공할 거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자, 우리 선배님들께서 자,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자, 수익을 얼마만큼 챙겨갈 수 있느냐, 이게 결정이 될 거예요. 자, 주식콜센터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선배님들 자, 주식콜센터와 함께 자, 같이 실시간 대응하시면 됩니다. 음. 자, 삼성 파운트리 구원투수 이 나노 공정에선 안 밀릴 것. 자, 이렇게 지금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자, TSMC, 자, TSMC 분명히 넘어설 겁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는 기필코 해 놓을 거고요. 자, 우리 선배님들에게 큰 수익 안겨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선배님들, 자, 주식콜센터 영상 밑에 보면 자, 소통방 링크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삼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구천육백만 원 만들기 신청란이 있어요. 자, 여기 링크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다이렉트로 주식 콜센터에게 사연 남겨드리는 자, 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 선배님들 연락처와 자, 일, 이, 삼 번 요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선배님들에게 자, 추첨을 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링크, 자, 구독자 혜택 제가 우리 선배님들에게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선배님들 요 설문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삼성전자 주주 선배님들에게 아주 큰 특별한 선물 드릴 거예요. 자, 주식 콜센터가 우리 선배님들에게 드리는 거니까 이 링크 따라와 꼭 입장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링크 있습니다. 자, 이 링크, 자, 소통방 링크 있고요. 설문지 링크 있습니다. 요거 꼭 참여해 주세요, 선배님들. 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꼭 참여해 주시고 우리 선배님들에게 특별한 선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과 함께요. 주식 콜센터가요. 자, 제가 삼백만 원을, 삼백만 원을 오 개월 만에 제가 구천육백만 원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소통방, 그 다음에 일반 문자로도 제가 대응 문자 드릴 거고요. 자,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 두 개에서 세 개를 제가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루 최소 오 퍼센트 이상 매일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자, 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투자금 삼백만 원으로 시작하시면 돼요. 음. 제가 삼백만 원을 육백으로, 육백만 원을 천이백만 원으로, 천이백만 원을 이천사백만 원으로, 사 개월 차에는 이천사백만 원이 사천팔백만 원이 될 거예요. 자, 오 개월 차에는 사천팔백만 원이 구천육백만 원이 됩니다. 자, 이렇게 다달이 수익 금액을 제가 복리로 불려드릴 겁니다. 당연히 무료로요. 자, 육 개월 차부터는 다달이 수익 금액이 구천육백만 원씩 생길 겁니다. 자, 이걸로 우리 선배님들 가족분들과 맛있는 식사도 하시고요. 자, 우리 삼성전자, 삼성전자 분할 매수할 때 사용할 시드로도 사용할 거예요. 주식콜센터가 전략 다 준비해 왔습니다. 자, 공일공 삼일칠이 팔칠공육 번으로 자, 숫자 일 번, 자, 그 다음에 선물, 자, 숫자 일 번과 선물이라고 문자 하나 꼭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선배님들께서 주식콜센터 방송 보고 자, 이렇게 많은, 많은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께서도 이 선배님들처럼 주식콜센터에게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자, 자, 십이일 날, 자, 삼성전자 구독, 좋아요 눌렀어요. 자, 자주 하는 구독자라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선배님들도 자, 주식 콜센터에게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우리 선배님들, 음, 주식 콜센터에게 사연 보내주신 분들, 저 지금요, 우리 기술 천사백사십오 원, 자, 구천오백 주의 보성파워텍, 자, 이렇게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도 주식 콜센터에게 남겨주시면 주식 콜센터가 다 분석하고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제가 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자, 삼일칠이 번에 자, 팔칠공육 번으로 자, 숫자 일 번 그 다음에 선물이라고 문자 하나 꼭 보내주시면 돼요. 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선배님들, 자, 가족분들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주식 콜센터는 다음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